오늘 이제 인수분해 두 번째 시간이네요. 저번 시간에는 이제 그 항이 4개인 것까지 좀 알아봤고요. 이제 오늘은 조금 항이 뭐 5개 이상 넘어가거나 아니면 좀 복잡한 애들을 어떻게 다룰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 그래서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인데 뭐 공통 부분이 있으면, 그러니까 이제 모든 항의 공통인 건 아니고 뭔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고등수학에서는 뭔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모양이 있으면 그걸 치환을 해요. 치환해서 중간 과정을 좀 단순화하고 나중에 다시 풀어주는 거죠. 그래서 공통 부분이 있는 인수분해. 그러니까 근데 모든 항에 공통 부분이 있으면 그냥 묶어버리면 땡인데, 그게 아니라 얘처럼 이 항이 3개긴 한데 여기에만 공통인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 x 플러스 1이라는 걸 large x로 치환하자. 그럼 이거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인 우리가 익숙한 2차 방정식 형태로 바뀌는 거죠. 2차식의 형태로. 그래서 이게 large x 플러스 1의 제곱이죠. 근데 large x가 원래 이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고등수학에서는 치환한 다음에 막판엔 다 돌려줘야 돼요. 그럼 이건 x 플러스 1 플러스 1의 제곱, 그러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돌려준다 막판에. 뭐 요런 거 해보는 거지. 그러니까 치환을 하나 할 수도 있고 뭐 두 개 할 수도 있고 막 이래요. 근데 여기서 헷갈려 하는 게 애들이 공통 부분이 있으면 뭐 인수분해 묶어서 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됐으면 뭐 세제곱 제곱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거는 치환하는 게 아니라 모든 항에 x 플러스 1이 있으니까 일단 x 플러스 1로 한번 묶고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모든 항에 공통인 게 있는 게 아니라 좀 자주 뭔가 모양이 나오는 거죠. 약간 다르죠, 스타일이. 그래서 고등수학에서 뭔가 똑같은 모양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면은 치환이라는 걸 써서 중간 과정을 좀 단순화하는 작업을 해요. 그래서 그런 얘기 하는 거고, 뭐 중학교 때도 우리가 치환은 좀 하잖아요. 그치? 그 다음에 복이차 인수분해인데, 이제 우리가 4차식 인수분해하는 게 좀 특이한 꼴들이 있어요. 이제 복이차라는 건 뭐냐면 이 4차식 중에 특별히 이렇게 짝수차항으로만 이루어진 거. 그러니까 원래 4차식이라는 게 이렇게 보면 ax 4제곱 플러스 bx 세제곱 플러스 cx 제곱 플러스 dx 플러스 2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이 4차식 중에 특별히 이렇게 홀수차항들이 없고 이렇게 짝수차항으로만 이루어진 4차 방정식을, x에 관한 4차 방정식, 특별히 복이차식이라고 해요. 근데 복이차식은 왜냐면은 그냥 4차 방정식 인수분해 할 때는 이제 뒤에서 배우겠지만 조립제법을 써서 인수분해를 하는데, 이 복이차는 약간 특별하게 인수분해를 해요. 그래서 이 복이차만의 특별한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있다. 근데 일단 이게 복이차인 걸 눈치를 채야 되는 거지. 복이차란 짝수차항으로만 이루어진 4차식을 인수분해하는 꼴을 이제 복이차 인수분해라고요. 그래서 복이차 인수분해는 일단 기본적으로 x제곱 large x로 치환해서 2차식으로 이렇게 다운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근데 2차식으로 다운시켜서 인수분해하는 거지. 이런 방법이 있는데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봐봐. 복이차긴 한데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해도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인데 인수분해가 안 되지. 그럼 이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얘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뭐 쉬운데. 그래서 요런 꼴은 변형을 써요. 그러니까 고등수학에서 합차꼴을 워낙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복이차 중에 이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해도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는 이 앞뒤 거가 나올 수 있는 완전 제곱식 형태를 유추를 해야 돼요. 그럼 x 4제곱과 4가 나올 수 있는 완전 제곱식 형태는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과 x제곱 플러스 플러스가 아니지. <clears throat> 마이너스 2의 제곱 형태가 있죠. 근데 이걸 제곱하면 x 4제곱 플러스 둘이 곱하고 2배니까 4x 제곱 플러스 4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얘네 내가 끝내는 얘를 이렇게 변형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얘가 있으면 얘가 이제 3x 제곱이어야 되니까 여기서 x 제곱만큼 빼주는 거지. 얘 같은 경우는 이걸 전개하면 x 4제곱 마이너스 4x 제곱 플러스 4. 근데 우리는 실제 이게 3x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7x 제곱을 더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이 합차꼴이니까 이게 인수분해가 되고 얘는 제곱 더하기 7x 제곱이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합차꼴의 원리에 의하여 합차로 인수분해 된다. 이렇게. 이게 좀 어려워. 복이차에서 변형하는 인수분해가. 뭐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문자가 뭐 항이 5개 이상이고 뭐 복잡한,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복잡한 항이 5개 이상이고 문자가 한 3개 이상인 걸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라고요. 그래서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문자 중 최고차항 있잖아요. 그 최고차항이 낮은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문제 풀면서 한번 보여줘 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또 3, 4차로 된, 그러니까 x로만 된 3, 4차식은 이제 인수분해할 때 이제 조립제법을 통해서 인수분해 한다라는 거. 왜냐면 나머지가 0이 나오면 끝내는 인수분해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배워볼 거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는 이제 정리하면 모든 항에 공통인 게 있으면 묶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그래서 이거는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고요. 항의 개수를 봐야 된다라는 거. 고등학교는 항의 개수. 그래서 내가 문제 풀어주면서 항의 개수에 포커스를 좀 맞추면서 할 거예요. 자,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이거 딱 두 개만 할 건데, 이거는 딱 봐도 요게 계속 자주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1번은 얘를 치환해 줘야 된다.
large x로 할게요. 그래서 중고등 수학에서 이렇게 식을 치환할 때 대문자를 써요. 뭐 대문자 A, 대문자 B, 뭐 대문자 X. 그래서 그냥 우리가 X가 편하니까 그래서 일단 치환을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인수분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야. 만약에 요게 없었으면 인수분해 된 거라서 뭐 할 게 없잖아요. 근데 실제는 가로가로 곱하기지만 마이너스 27이 있기 때문에 인수분해 된 게 아니다. 이걸 다시 다 전개를 해야 되죠. 이걸 다 전개하면 2x 이거 마이너스 8니까 마이너스 35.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고등수학에서 이 2차 방정식 형태로 넘어가는 걸 되게 좋아해. 이 모든 수학 문제가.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 2차를 잘해야 돼요. 선생님이 항상 가르칠 때 2차를 잘해야 된다라고 굉장히 강조하는데, 그리고 large x가 원래 이거였죠. 다시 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치환이라는 거 일종의 택배 보내는 거랑 비슷해요. 근데 항상 뭐 똑같은 얘기인데, <laughs> 우리가 뭔가 물건을 여러 개 보낼 때 상자에다 싸가지고 한 상자에다 싸버리잖아. 그러니까 이 치환이라는 것도 약간 그런 원리예요. 그래서 중간 과정을 그 상자에다가 이렇게 쭈루루룩 해서 이제 간단히 하고 나중에 우리 집에 도착하면 풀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다. 여기서 끝난 건 아니고 이게 혹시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또 해줘야 돼요. 뭐 2번도 같은 스타일이고 2번은 여러분이 해보고, 그 다음 3번은 중학교 때도 배우는데 가로 4개짜리 되게 유명한 문제죠. 3번 시험에 뭐 엄청 나오지. 그래서 이 가로 4개짜리 문제는 포인트가 뭐냐면 상수항의 합이 같도록 조합을 짜야 되는 거죠. 둘둘. 그래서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1이랑 2를 더하면 1이고 마이너스 3이랑 4를 더하면 1이니까 짝을 이렇게 묶어야죠. 그래서 왜 이렇게 짝을 묶냐? 그거는 공통 부분을 얘처럼 유도해 주려고 하는 거죠. 실제 목적이 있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둘이 묶고, 근데 이게 워낙 스타일이 딱 짜여져서 시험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고 얘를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뭐 할 거 없지. 뭐 이거를 뭘로 치환한다? large x로 치환하고 이제 여러분이 해야죠. 여기서부터 이거 전개하고 인수분해하면 뭔가 얘랑 똑같은 과정을 밟겠죠. 그치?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해줘야 된다. 내가 안 했다고 여러분 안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다 숙제입니다. 그쵸? 우리 학원 학생들에 한해서. 그냥 강의만 듣는 학생들은 뭐 본인들이 이제 알아서 해야죠. 근데 강의 본다고 여러분 실력이 늘진 않아요. 본인들이 트레이닝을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강의만 보면서 아, 나 이제 알겠다 하면은 어차피 다음날 하면 다 까먹어. 여러분이 트레이닝을 해줘야 돼요. 숙제를 통해서.
자, 이 문제들은 지금 다 4차식인데 이걸 눈치채야 돼. 이거 x에 관한 4차식인데 뭔가 4차, 2차, 4차, 2차, 상수항, 상수항, 4차, 2차, 상수항, 4차, 2차, 상수항. 아, 이런 게 복이차 방정식이라는 거죠. 복이차 방. 그래서 복이차 방정식은 풀이 방법이 두 가지다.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해서 인수분해되면 인수분해 하는 거고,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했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면 변형하는 방법을 써야 돼. 그래서 이거 두 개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1번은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하면 인수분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환하는 목적은 다 2차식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고등수학이 다 2차식으로 가는 걸 선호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인수분해가 끝났는데 이제 다시 돌려주는 거죠. 원래 large x가 x제곱이니까 이렇게 돌려준다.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여기서 합차꼴이니까 조금 더 해주면 뭐 thank you지. 합차꼴 이렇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3번은 그러니까 x제곱 large x로 치환해도 이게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럼 이 방법이 안 먹힌다. 여기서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럼 이 방법이 안 먹힌다는 소리거든. 그러면 어떻게 하냐? 복이차는 좀 귀찮지만 이 앞뒤 걸 묶어서 완전 제곱식이 나오는 형태로 유추를 해야 돼. 그럼 x 4제곱 플러스 4가 나올 수 있는 완전 제곱식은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 또는 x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두 형태가 있죠. 근데 이걸 전개하면 x 4제곱 플러스 4x 제곱 플러스 4죠. 근데 우리는 지금 얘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얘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12x제곱을 빼주면, 왜냐면 여기서 마이너스 12x를 빼주면 마이너스 8x제곱 되죠. 근데 이게 모양이 안 좋아. 왜냐면 이게 뭐의 제곱이 아니니까 합차꼴로 만들기가 힘들죠. 탈락. 그럼 얘를 전개해보자. 그럼 이건 x 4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죠. 근데 얘랑 얘랑 같아야 되거든. 원래 8x제곱이었죠. 그러니까 4만큼 빼주는 거죠. 그러면 얘랑 얘는 서로 같아지겠죠. 근데 이게 모양이 좋네. 왜냐면 4가 2의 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아, 제곱 빼기 제곱이네. 무슨 꼴이야? 합차꼴. 합차꼴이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해 갔나요? 그 다음에 뭐 이거 봐봐. 여기 보면은 항이 뭐 5개 이상이고 막 문자가 3개 이상이야. 이러면 이런 걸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라고요. 그래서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포인트가 뭐냐면 문자 중에 최고차항이 가장 낮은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하면은 훨씬 인수분해 꼴이 잘 보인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1번 보자. 1번. 그래서 여기서 보면 x의 최고차항은 3차고 y의 최고차항은 또 3차고 근데 z의 최고차항은 2차네. 그럼 이걸 z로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 그럼 z.
Z로 내림차순 정리하자. 그럼 Z제곱 들어간 것만 찾아보자. Z제곱 들어간 게 얘랑 얘니까 x-y Z제곱. 그러니까 내림차순 정리라는 건 내가 Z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겠다라는 건 x, y는 상수 취급하겠다라는 뜻이죠. 그다음 Z가 또 누구냐 이거. Z 들어간 게 얘랑 얘니까 그 다음에 남은 애들은 상수항 취급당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뭔가 많이 익숙한 형태들이 계속 나오네. 그럼 여기서 이제 공통인수가 눈에 띄네요. 이게 딱 공통인수가 눈에 띄네. 그래서 x-y로 묶어주고 z제곱 플러스 x 플러스 yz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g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끝난 거죠. 여기서도 혹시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1번, 3번은 그렇게 막 시험 문제 나오는 스타일은 아니야. 2번이 훨씬 많이 나오군요. 2번 꼴이. 자, 그래서 2번 꼴까지는 선생님 좀 보여줘 볼게요. 2번 꼴이 워낙 중요해서 여러분은 1번, 2번, 3번 다 숙제로 해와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중복되는 문제는 이제 예제 문제 잘 안 보여주는데 그렇다고 여러분 안 해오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은 해와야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다 전개해보자. 그럼 a제곱 b 이 상태에서 뭐 인수분해가 안 돼요. A제곱 이런 거 약간 좀 어려운 말로 순환꼴이라고도 하긴 하는데 뭐 그런 거 알 필요 없고 다 전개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A도 얘는 최고차항이 2차고 B도 2차고 C도 2차거든. 이럴 때는 그냥 A로 내림차순 정리하자. 그러니까 문자의 최고차항이 다 똑같으면 그냥 아무 문자로나 내림차순 정리한다. 그래서 A로 할게요. A제곱 들어간 게 이거니까 B-C A제곱. 그러니까 A 들어간 거 찾자. A 들어간 거. <clears throat> A 들어간 게 얘랑 얘니까 B제곱 마이너스 묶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이거 A, 저기 BC도 묶자 이거. 근데 여기서 보니까 또 이제 느낌이 오지. 여기 B-C가 뭔가 계속 나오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하면 요게 공통인수네요. 그럼 B-C로 묶고 A제곱 그래서 정리 좀 하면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c. 그래서 이것도 인수분해가 되죠. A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그래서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이렇게 인수분해가 끝났다라는 거. 아, 세 번째 것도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실제는 방정식, 부등식은 x로만 된 이제 문자식이 많잖아요. 이게 뭐 AB 들어가고 이러진 않거든. 방정식, 부등식 다 x로 구성돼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x로 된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x로만 된 이런 3차식을 인수분해 할 때는 다 조립제법 써요. 왜냐면 나머지가 0이라는 게 인수분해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립제법을 쓰자. 그래서 나머지가 0이 되는 걸 찾아야 돼. 뭘로 되려나? 느낌이 2가 좋은데 1, 2, 마이너스 2, 마 4, 마 3, 마 6. 아, 됐네. 그럼 나머지가 0이라는 건 이 식이 이게 2면 x 마이너스 2로 이게 이제 나눠지는, 그러니까 나누어지는 수는 나누는 수 곱하기 몫, 상수 1차, 2차죠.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된 거죠. 근데 이것도 2차식이니까 여기서 혹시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하는 거지. xx 마 3, 1. 그래서 최종적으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3차식은 조립제법 한 번만 써서 여기 2차식까지 뽑고 우리가 2차식 인수분해 x자로 인수분해해서 마무리 해주면 되는 거지. 얘도 똑같죠. 이걸 꼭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4차식은 뭐 4차식이 없네. 아, 4차식은 조립제법 두 번 해야 돼요. 그래서 4차식이 없는 관계로 얘만 그냥 살짝 잠깐 빨리 보여줄게요. 4차식은 조립제법 두 번 해서 2차식으로 다운시켜야 돼요. X제곱 없네. 그럼 0, 3, 마이너스. 그러니까 4차식은 조립제법을 두 번 써야 된다. 뭘로 될까? 1 아니면 마이너스 1 될 것 같긴 한데. 아, 됐네요. 1로 한번 더 해볼까? 아, 안 되네. 그러면 뭐 마이너스 1로 1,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럼 요게 1이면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되는 거고, 이게 마이너스 1이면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는 거, 상수 1차, 2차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왜냐면 4차니까 조립제법 두 번 해가지고 2차식까지 다운시켜 버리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얘도 인수분해 되면 이렇게 x자로 이렇게 뭔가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인수분해 활용하는 거 뭐 해보자라는 건데, 얘는 뭐 활용할 거리는 없고 그냥 이렇게 합차꼴로 세 번 처리하면 되는 거고, 얘는 딱 보니까 2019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2019를 x로 치환하자. 그럼 x세제곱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죠. 근데 이거 되게 유명한 거죠. x세제곱 플러스 1은 그러니까 x세제곱 플러스 1도 끝내는 1의 세제곱으로 보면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과 동일하죠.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죠. 굉장히 많이 쓰죠. 요거 이제 고등수학에서. 그 다음에 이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약분되네요. 그럼 끝내는 x 플러스 1이네. x가 원래 뭐였다? 2019 여기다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2020. 이거는 합차꼴 3번 쓰면 돼요. 여러분 해야 됩니다. <laughs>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많아. 두 개 남았네요. 다, 이거 뭐 9번 필수예제 9번 10번은 다 같은 내용인데 그냥 한번 해보자. A-B가 5고 B-C가 마이너스 1이에요. 이거 인수분해. 근데 뭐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그리고 문자도 너무 많지, 3개. 그러니까 이런 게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다. 근데 보니까 A의 최고차항도 2차고 B도 2차고 C도 2차면 A로 내림차순 정리하자. 그래서 A제곱 들어간 것만 먼저 찾자. 그러면 A제곱 들어간 게 이거니까 잠깐 마이너스로 묶어서 좀 예쁘게 정리하면 이거. 그 다음에 A 들어간 거 찾자. A 들어간 거. A 들어간 거 이거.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그 다음에 남은 거 얘죠. 그럼 bc로 묶이네 얘는. 이렇게 딱 보니까 여기 뭐 b-c가 이렇게 막 다 튀어나오네요. 고등수학에서 합차꼴은 워낙 많이 쓰죠. 여기서 보니까 b-c가 공통인수더라. 그럼 묶어줘야지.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 맨 앞에 이렇게 뭔가 마이너스면 좀 보기 싫거든. 그래서 마이너스를 살짝 빼낼 거예요. 이렇게 뭔가 살짝 안 맞네. 어디가 안 맞냐? BC로 C. 아, 여기가 좀 틀렸구나. 여기가 살짝 틀렸네요. 아, 여기 틀렸어. 이렇게 마이너스로 묶으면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또 인수분해가 돼요. 왜냐면 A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X자 써서 정리하면 이거 나오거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됐다. 근데 여기서 이제 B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2니까 이거 끝났고 A 마이너스 B는 5니까 끝났는데 A 마이너스 C가 없잖아요. A 마이너스 C는 그냥 얘네 둘로 구할 수 있어요. 보세요. A 마이너스 B가 5고 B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 2죠. 그리고 둘이 더해요. 그럼 없어지죠. 그럼 A 마이너스 C는 3. 여기서 3 나왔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겠지? 더 없지? 오케이. 인수분해. 인수분해 굉장히 잘해야 돼요. <laughs> 자, 요거 어떤 삼각형이냐? 그래서 일단 이것도 보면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다 ABC 문자가 세 개잖아요. 그러니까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를 적용해야 돼요. 근데 A도 3차, B도 3차인데 C만 2차네. 그러니까 C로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 그럼 C제곱 들어간 게 얘랑 얘, 그러면 C제곱으로 묶어주면 여기 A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어주면은 A 플러스 B C제곱 이렇게 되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뭐 없네요. 그 C가 들어간 게 더 없어. 그러니까 나도 일단 남은 애들은 그냥 일단 다 써주자. 근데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이게 항이 또 4개잖아. 그러니까 또 이제 뭐 둘둘이나 셋 하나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얘네들이 되게 비스무리하게 생겼죠. 그래서 내가 요거 인수분해하면, 고등수학은 이 형태들을 굉장히 많이 익숙하게 빨리빨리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게 어려운 거야. 마이너스 AB로 묶으면은 플러스 AB로 묶을까? 그럼 요렇게 모양이 나오네. 오케이. 이렇게 됐고 여기는 이렇게 된다. 그럼 이렇게 됐다. 그러면 여기서 그치, 여기서 이제 공통인수가 a-b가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a-b로 묶으면 얘네 둘이 더해지니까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인데 이게 완전 제곱식이죠. 그러니까 a-b, a 플러스 b의 제곱. 자, 그럼 이제 이렇게까지 왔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보니까 a 플러스 b가 공통인수더라. A 플러스 b가 공통. 그럼 a 플러스 b로 묶으면 <clears throat> 여기 마이너스 c제곱 남고, 그 다음에 여기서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a 플러스 b가 하나 나가면 a 마이너스 b와 a 플러스 b가 하나 남죠. 그러니까 합차꼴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러니까 얘네 둘이 곱해서 0이려면 이게 0이거나 이게 0이어야 되는데 이 ab는 변의 길이니까 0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0이어야 되는 거지, 이게. 그럼 이게 0이어야 돼. 근데 이게 많이 보던 거예요. 이렇게 살짝 정리하면 피타고라스 정리네. 아, 그래서 얘는 빗변이 A인 직각삼각형이구나 라는 거죠. 그러니까 삼각형에서 뭐 이렇게 제곱, 어떤 두 변의 제곱의 합이 이것과 같다. 아, 그럼 얘는 빗변이 이 별인 직각삼각형이구나 라는 걸 눈치채야 되는 거죠. 삼각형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 스타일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인수분해 파트 다 해봤는데요. 그래서 인수분해 파트는 항상 중요한 건 항의 개수를 보면서 어떻게 접근하냐를 계속 연습을 해줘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접근하면은 여기 인수분해부터 애들이 이제 못 나가요. 아무 생각 없이 인수분해 하니까 <laughs> 항의 개수를 보면서 어떻게 인수분해해야 될까 계속 스타일을 외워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 복소수로 봅시다.